제가 집에서 쉽게 제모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바디네이처를 준비하세요. 안에 이렇게 시트지가 있는데 이거를 다리털이 많은 곳에 떼서, 어, 떼서 붙여! 붙여, 붙여! 많은 곳에 붙여. 털 많은 곳에. 이게 잘 붙길 바라는 마음에 꾹꾹 눌러줄게요. 이렇게, 이렇게 다 꾹꾹 눌러줬으면 이제 뗄 건데, 아, 무섭네. 어, 밑에서 위로 떼어줍니다. 떼볼게. 뗀다. 자, 하나, 둘, 셋! 어, 뭐야. 별로 안 아프네? 오, 빠졌어. 어, 내가 이거 보여주려고 다리털 길렀거든. 자, 마지막은 이 피니싱 티슈로 다리에 남은 잔여물들을 깨끗하게 닦아줄 거예요. 자, 봐봐. 이렇게 티슈가 있지? 이걸로 다리에 남은 끈끈이들을 다 닦아내는 거야. 이렇게. 여러분, 이제 샵 가지 말고 집에서 이거 바디네이처로 좀 쉽게 제모합시다, 우리.